하나, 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저는 판타지오 엔터테인먼트 옹성우 저는 힘 엔터테인먼트의 박성우입니다 셋, 둘, 하나, 스타트 우와, 뭐야, 뭐야, 우와 우와, 이게 뭐야, 우와, 홍, 아, 홍합. 저... 홍합, 조개, 조개 그, 굴, 굴, 굴 아, 옹성우 굴, 굴. 옹성우, 홍합 옹성우 이와 이게 뭐예요 와 박성 잠깐. 전복 예예저 우리 옹성아 아니었으면 못 찾을 뻔했어요 저도 홍합 홍합이라 이거 할 뻔했는데 예 어떻게 찾았습니다 이제 덕분에 이렇게 미공개 프로필 사진 업데이트를 획득했습니다 어떤 사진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예 그래도 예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저 지금 몇몇초남았지시아초요예 몇 저는 음, 많이 부족하지만 좀더 열심히 해서 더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향 향이 <laughs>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, 감사합니다. 啊，还秀了。